음.
아,
아니, 저기.
음.
아, 안녕하십니까. 아, 제가 준비한 제품은
아, 잠깐만. 발표하기 전에 솔직한 의견들 얘기하라고.
그럼 반말해도 되나요?
반말은 좀 그렇고 솔직하게 위아래 없이 얘기하게.
감사합니다.
개꿀.
자, 이 부장 시작하게.
아, 제가 준비한 제품은 피니랩의 아, 디아이와이 스마트 토이입니다.
갑자기 웬 장난감입니까?
이게 또 저희 아이들이 또 굉장히 좋아하고 또 친환경 소재로 만들다 보니까 이게 아이들의 창의력 발달에도 도움이 됩니다.
아이들이 어떻게 노는지 궁금합니다.
저.
궁금합니다.
궁금합니다.
어, 이 부장 보여주게.
아, 예, 그러니까 이거, 그러니까 이게 아, 티라노사우루스랑 이 시저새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무릎을 다 바꿔 살려주세요. 어디 갈라고 무릎을 피가 쭉 나가지고 여기 목 좀 죽여버리겠다.
다음 제품이요?
네, 이제 다음 제품은 아, 나투길티의 저칼로리 하이볼입니다.
아, 술인가요?
아, 네, 이게 아, 우리 사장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제품입니다. 아, 일단 저칼로리다 보니까 몸에 부담도 없고 자기 전에 한 잔씩 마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저랑 한 잔 하시면 어떻겠습니까? <laughs>
나 술 안 먹는데.
맨날 취해서 저 늦게 오시는 이유가 그 술 때문인가요?
자, 저칼로리라고 하니까 다음에 한 잔들 같이 하세요.
감사합니다.
다음 제품 보여주십시오.
니들도 두 개 시켰잖아.
모범을 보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인정합니다.
인정합니다.
이 부장, 다음 제품.
아, 예. 다음 제품이 그러니까 <laughs> 청년 농부들의 올바른 건강즙 사 종입니다. 예.
오, 건강즙.
건강즙이다 보니까 또 숙취 해소에도 좋고 또 쌍화차 레시피로 만들어져서 몸보신에도 좋습니다. 이거 우리 사장님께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.
그 사장님 좋겠습니다.
넌 진짜 뒤졌어.
다음 제품 보여주십시오.
예, 다음 제품이 또 있습니다. 다음 제품은 그러니까 이게 <laughs> 바이브라이트의 스마트 컬러 조명입니다. 짜자잔. <laughs> 요거 정말 아, 집안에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오, 좋은데?
정말 이거 하나만 있으면 집 인테리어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. 분위기 끝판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또 스마트폰으로, 스마트폰으로 또 조절이 됩니다. 이게 이렇게 포장마차 분위기로 딱 바뀌어버리면 아, 분위기 되면 이제 술이 한 잔 탁 당겨서 아줌마 여기 꼼장어 소주 하나요?
와.
어, 저기 옆에 테이블에 또 여자가 다 있으면서 안녕하세요. 또 이렇게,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아, 이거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?
오, 아이템 괜찮은데?
그리고 이게 또 여자친구랑 집에서 손쉽게 아름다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.
그 여자친구가 없는데 그 솔로를 모욕하시는 겁니까?
아니,
남자친구 없는데 놀리시는 건가요?
조용히 해.
저는 아버지 어머니랑 같이 사는데 그런 조명은 별로 안 어울릴 것 같습니다.
어쩌라는 거야? 너네 자꾸 사장님 앞에서 토달면 사장님 나가고 다 가만두지 않을 거야!
지금 폭력을 행사하시는 겁니까?
<laughs> 네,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그래. 그럼 다들 수고하게.
아빠, 나 부장이 나가서 살라고 하는데 집 좀 구해주면 안 돼?